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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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내 목숨을 라이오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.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전투널 부른다. 미네아리 대목심을 라이언. 이샤투. 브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마르다영리가 나를 이룬 아우는 전설이 교전 중에 일조합니다. 이샤투. 가오스라. 영가나 <놀람> 인도하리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제하우스. 전투에 나를 부른다. 아들 루이아요. <놀람> 내 목숨을 놓아야 <라이루에>. 해. <놀람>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나는 전투에 몸마라에 <놀람> <미네랄이> 부족합니다. <놀람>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의 부족을 알고 있 나는 전투의 목말뚝으로 다시 를 발견. 너희가 물을 인도하라 가오그라 제하우스. 가오그라 너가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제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오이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이샤한 투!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전투가 날 부른다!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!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! 지하우스! 가오가라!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! 아듬을 위하여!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!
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에또또또또용또또또또또또로 전투한 날 부른다. 내가 <목소리> 너를 인도하려고. 전투날 부른다. 이샤전투날 부른다. 전투날 부른다. 이샤이샤 나는 전투